우리 팀 기합이 좋네.
<laughs> 기합이 좋대. 아니, 위, 위에서 찍는다고?
그래? 미치겠다 진짜.
너무 짜증나고.
야, 발목 배 아픈데?
파이팅!
야, 아까보다 이게 더 헷갈리는데? 유니폼이?
아, 유니폼 때문에 왜 이렇게 더 헷갈려. 민성씨, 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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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
어?
오. 아, 쟤 둘이 빨라가지고?
응. 아니, 둘이 포지션이 비슷하잖아.
와. 와, 완전.
여자애들 풀 어디까지?
그런가?
발은 없음.
어, 그릭이야.
응.
지수.
응.
응, 지수.
야, 윤중 지어줘, 윤중.
윤주?
응.
어,
예? 뭐라고?
윤, 윤석열.
윤석열. <laughs> 진짜.
윤중꺾마.
예?
민성, 민성?
미쳤나봐.
아, 민성이 안 보여. 아니, 여기서, 여기서 작정하지. 왜 저기서 작정해? 아니야, 안 보이잖아.
이게 무슨 말이야?
득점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안 보여.
엔피씨냐?
집수!
하이가 두 번.
어, 지수! <laughs> 지수.
아니, 창천 화이팅 하고 창천 화이팅. 네 목소리 좋잖아.
지면!
아니, 그냥 창천 화이팅 해.
평생, 평생, 평생 지수라는데?
아니, 그냥 창천 화이팅 해, 그냥.
지.
야, 지민아, 같이 해라. 아니, 나와. 왜 이렇게 심판이 가리고 있어? 너무 싫어. 왜 저래?
야, 민성아, 민성아!
까비.
민성, 민성.
<laughs> 지수. 아, 김강인이 가렸는데?
민성이 어디지? 나왔잖아. 너 원래 저기 있었잖아.
가윤아, 너가 그런 아이일지 몰랐어.
유근 들어가는 거야? 진우현 들어갔네. 와! 근데 진우현 잘한다.
그니까.
진우현 생각보다 잘하는데? 아, 아까워.
홍정현인가?
어.
아니다, 나 무건수예요.
아니, 니.
혜원이가 그렇게 저장해줬으면 좋겠다.
야, 혜연아.
성재 그네 공식.
아, 싫어.
<laughs> 하트. <laughs> 제 그네 공식.
오, 나이스.
야, 근데 만약에 손 이렇게 다 닿았는데 마지막에 우리가 잡으면 그럼 잡은 거야?
잡은 거지.
아이요.
어.
응.
지수! 지수!
요즘 초육 실태.
지수! 화이팅!
요. 어, 강현씨. 아니, 상신에서 강현, 진강현을 강현씨라 불러.
왜?
몰라.
여자 같아서?
응?
여자 같아서?
여자 같아서 강현씨라 부른다고?
아, 이분 들어가네.
근데 몇 점이지, 지금? 육 대 영? 현재 스코어 육 대 영.
사 대 영이라고?
사 대 영이야?
어, 사 대 영.
아, 사 대 영이야? 육 대 영이 아니라?
우리가 사, 사인 거지.
네. 현재 스코어 사 대 영.
지수, 지수!
아니, 창천 화이팅 하라고.
지수 화이팅!
지수라 하면 어떻게 알아?
야, 알 거야. 야, 이한이. 이한이도 선수였구나. <clears throat> 몰랐어.
안, 안 보여.
근데 이분은 누구야? 왜 계속 여기 계셔?
<clears throat> 그, 심판.
그냥 풀디 심판이시네.
오.
지수, 지수! 지수, 지수! 지수, 지수! 지,
왜 저러는 거야?
지수! 지수!
자수.
뭐라 했네?
뭐지? 내 초등학교 때 같이 다니는 애가 갑자기 똑같은데?
잉?
오, 나이스. 야, 김경현이 득점 있어.
오 대 영? 와우.
지금 현재 스코어 오 대 영.
오 대 영.
이제 육 대 영 아니야?
아니, 대영아,
대영. 영원. 영.
장원영.
장원.
지수, 지수!
돼지국수.
아니야.
지수.
돼지국수.
돼지국수. 지수.
국수 아니야, 돼지 육수.
아, 돼지국수 미안해.
너무
돼지국수. 돼지국수.
배우지 말라고.
돼지국수. 돼지국수.
오 점 아니에요?
돼지.
아니 지금 그러니까 점수 짠 거.
돼지.
아니 아까 전반 오 대 영에서 끝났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한 번 득점하고 또 여기 강현이 여기 하나, 아, 다 마지막에 네, 강현이 마지막에. 했고 강현이 여기 맞 했고 육 점 맞. 칠 대 영이에요. 여기서 시작을 했죠. 저희가 여기서 네네.
그러면
네, 그러면 육 맞는 거예요.
돼지국수. 돼지.
나이스.
오, 잘하네. 이거 잡은 거 아니야? 왜 안 올려, 저 스코어? 스코어 안 올려?
아, 육 대 영 맞, 어? 오케이. 칠 대 영 현재 스코어.
현재 스코어 칠 대 영.
칠 대 영.
어, 김민수, 김민수 나가, 김민수 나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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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와우.
여기 창천초. 창천초랑 창천동이랑 같이 있어.
동현이도 안 뛰지 않았나요? 동, 동현이 네, 동현이 안 뛰지 않았나요?
이 학년에 남자가 진짜 한 명이네.
어, 한 명 있어.
뒤에서 한 명이네. <clears throat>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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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이 학년.
예, 다 쫓겨나가서. 아니, 지들이 나가기도 했고.
에너지? 어, 맞아. 그래서?
몰라. 뭐라고?
돼지국수. 지수!
왜 저?
돼지. 지수.
뭐. 어?
너무 막 너무 이렇게
아.
우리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한 번도 안 진 게 없어.
다 이기겠는데? 일 등 하겠는데?
안 진 게 없어?
안 진 게 없어.
다 이겼다.
안 진 게 없. 안 진 안 진 게 없어.
그러니까 다 이겼다는 말이지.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진 게 없어?
어? 아니, 안 진 게 없어?
안 진 게 없으면 졌다는 거 아니야?
다 졌다는 건데?
안 진 게 없다니까?
진 게 없어.
진 게 없다. 그러니까 진 게 없다. 안 진 게 없다.
야! 나도 몰랐어.
야, 박현 수했는데 내 말에? 안 진 게 없어. 아니지 맞잖아. 안 진 게 없어.
지웅아.
안 졌다는 건 이겼다는 거잖아.
이긴 게 없다는 거지. 아 그러네. 야 우리 김정재 어떡해?
어떡하냐?
어, 누구야?
내가 존나 이거 하면은 두 경기 나오는 거야?
응.
두 경기.
두 경기일걸?
돼지 육수. 돼지 육수.
제발. 뭐, 뭐야?
올려, 라인 올려, 올려. 야, 저기. 지금 바로.
다현아?
맞아. 야, 좋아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어, 겁나 잘했어.
제대로 못 봄.
제주.
물들었다.
바람 부는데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바람이
바람 불면 경기 안 멈춰?
그냥 해야 돼.
그냥 해야 돼. 운에, 운에 따른 거네.
가을 되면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아니, 그렇겠다. 겨울도 그렇고.
맞아.
우연히 한번 바꿔줘야 될 것 같아.
또 되긴 하네, 경기가. 응?
근데 진우야, 저 다쳤는데 저렇게 뛰어도 돼?
뛰고 싶은가 보지.
넘어졌잖아.
그니까.
우연아 천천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가줘야지. 혜성아 뛰어. 혜성아 빠져줘야 돼 너가.
김강현!
동현이 어디? 우연이가 들어와줘야지 여기 비지마.
김동현!
오케이. 동현이. 아니야 아니야 잘 잘.
김동현!
아니야 잘했어.
<laughs> 왜 계속 뒤로 줘?
김강현.
뭐야?
자 호재 호재 지금.
오!
어떻게 저렇게 가? 아씨, 아니 안 보여.
나 임지민인 줄 알았어.
니마.
<laughs> 나 임지민인 줄 알았어. 아니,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십, 십 대 영. 최종 스코어 십 대 영.
쟤는 왜 들어가는 거야?
이천년 왜 들어가죠?
쟤 뭐죠?
쟤 뭐죠?
야, 민성이 어딨어?
몰라. 아니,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네, 현재 스코어 십 대 영으로.
야, 니 뭐야?
이천년 뭐예요?
니 나와. 니가 왜 거기 있는데?